안녕하세요. 오늘은 프리스코 서, 서북쪽에 있는 Huntington 하우스 모델 홈에 와 있는데요. 이 모델 홈은 투 포인트 투 million부터 시작하는데 아마 이 가격대에서 볼 수 있는 가장 럭셔리한 외장 또 내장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디자인의 한수가 느껴져서 wow 했던 하우스인데요. 저와 함께 구경해 보실까요? five bedroom, five bath, 그리고 powder room 세 개가 더 있어요. 너무 궁금하시죠? 따라 들어오세요. 투 million대에서는 가장 많은 업그레이드가 된 고급 하우스 둘러보겠습니다. 자, 이제 오른쪽에 guest bedroom이 있습니다. Guest bedroom. 이쪽에서 바라본 guest bedroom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게스트 화장실, walk-in closet, guest bedroom, guest bathroom을 나오면 마주보는 입구에 powder room이 있습니다. Powder room. 천장 높이 굉장하죠? 이게 텍사스 홈의 매력이 아닐까요? 짧은 포이어도 이렇게 세심한 디테일을 추가했고 여기에는 towel closet 있습니다. Closet. 자, 이제 안으로 들어오면 바로 마주보는 곳에 living space가 있어요. Living space, family room이 있고요. 이 모든 railing, wainscoting, ceiling beam 이런 게 standard에도 들어간다고 그러네요. 지금 우리가 보고 계시는 것은 Huntington 홈, 하일랜드 홈의 업그레이드 버전 sister company builder의 house에 와 있습니다. 이렇게 오면 dining area가 있고요. 이 dining은 formal도 되고 breakfast 되고 multifunction dining area 같고요.
이쪽 캐비넷 쪽을 바라보면 wine cellar, 또 빌트인 냉장고, 그리고 캐비넷 이렇게 en suite로 되어 있습니다. Waterfall finish, marble island 있고요. 굉장히 럭셔리하죠? Counter stool 하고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디자인되었고, appliance 업그레이드 됐고요. 이곳은 second kitchen이에요. Second kitchen. 이렇게 들어오면 오븐 있고 약간 냄새나는 음식도 여기서 조리할 수 있게 냉장고 따로 있고요. Dishwasher, ice maker 다 여기 준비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이 living 공간을 <clears throat> 가로질러서 courtyard로, backyard로 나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면 outdoor kitchen이 있네요. <clears throat> Outdoor kitchen이 있고 water fixture 있고 수영장을 해도 되는 공간이지만 이 정도로만 해도 충분하네요. 네, 스키니 수영장이 있고요. 이 뒤로는 또 조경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간단하게 퍼팅 연습도 할 수 있고 또 밖으로도 나갈 수 있게. 자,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Outdoor dining area 왼쪽에 있고요. 여기 entertainment space 충분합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이 하우스의 왼쪽으로 가볼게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자, 이렇게 왔을 때 포여를 지나서 또 여기가 garage 가는 입구 같은데요. 여기는 오피스, 오피스로 꾸며져 있고 지금 벽지나 이렇게 안에 있는 closet 부분을 여기 second office, 집에서 일을 하시면 assistant 일할 수 있는 공간 대충 그렇게 짐작을 해 보았고요. 꾸며진 이런 모든 가구나 업그레이드가 엄청납니다. 지금 투 million에서 볼 수 있는 가장 초럭셔리 Master bedroom을 보고 계십니다. 여기 master bedroom sitting area고요. 굉장히 은은하게 세련되게 약간 sage blue로 이렇게 데코레이션 해놨는데 너무 보기 좋네요. 여기는 간단한 오피스 데스크 이렇게 해놨고, 그러면 이 공간을 지나 master 바, 배, bathroom에 왔습니다. Full bath 돼 있고요. 엄청난 사이즈의 Him and Hers luxurious vanity 마주하고 있고요. 또 standing shower 있습니다. Standing shower 이렇게 천장까지 marble로 다 해놓은 거는 좀 특이하네요. 그렇지만 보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오면 왼쪽에는 toilet, toilet이고 오른쪽에는 간단한 towel closet 또 럭셔리하게 해놓았고, 여기가 walk-in closet. 우리가 이렇게 텔레비전이나 잡지에서 보는 celebrity, celebrity walk-in closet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공간이 충분할 것 같아요. 요즘은 이렇게 올라가는 부분 다 위치할 수 있도록 tool들이 많으니까. 그러면 이제 이 luxury bathroom을 나와서 bedroom을 지나서 다른 공간으로 이동해 볼게요. 자, 이렇게 나오면 이 아래쪽에 powder room이 하나 더 있습니다. Powder room, powder room이 있고, 여기가 이제 mudroom 비슷하게 garage로 가는 쪽인데, 아시다시피 builder가 오피스로 사용하고 있는 공간이에요. 이 공간은 나중에 garage로 되어질 공간이고요. 이제 이렇게 오면 wash and dryer, laundry room이 있습니다. Laundry room, laundry room 있고, 여기 mud, mudroom 캐비넷 있고, pet feeding area가 있고요. 자, 그럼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어, 잠깐 이 층으로 가기 전에 계단 바로 밑에 media room이 있습니다. Media room. 요즘은 media room을 약간 오픈식으로도 하고 레이아웃을 이렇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조금 더 굉장히 잘 꾸며져 있죠. 자, 그럼 이 media room을 나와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오면 지금 이 railing은 다 iron cast metal이에요. 플라스틱이 아니고 상당히 고급진 감촉까지 느껴지네요. 제가 이거 지금 <clears throat> 잡으면서 올라오는데, 자, 이제 올라왔을 때 여기는 game room 공간입니다. Game room 공간, 그리고 여기서도 게임하는 창가 쪽에는 wet bar가 있습니다. 간단한 microwave, 스낵 데필 수 있게 준비되어 있고, 또 wine cellar, 와인 냉장고 있고요. 자, 다음 공간으로 옮겨가기 전에 위에서 이렇게 내려본 공간은 이렇습니다. 너무 이쁘죠? 굉장히 디자인의 세련됨과 모던함이 함께 느껴지는 디자인 한수의 느낌이 확 와닿는 그런 집을 지금 투어하고 계십니다. 자, 왼쪽에는 이렇게 곳곳에 storage가 돼 있었어요. 충분한 것 같고, 여기는 이 층에 있는 powder room, 이 층에 있는 powder room입니다. 첫 번째 방 왼쪽에 있는 bedroom number two, number three죠. Bedroom number three, 여자 어린이, 여자 청소년 방 같이 꾸며져 있고요. 여기는 full bathroom, full bathroom하고 walk-in closet, walk-in closet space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다시 여기를 나오면 bedroom number four, 여기는 남자 청소년 방으로 꾸며져 있고요. 가구 자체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나중에 누가 주인이 될지 모르겠지만 이 모델 home의 가구까지 포함시킨다면 굉장히 좋은 deal이 될 것 같네요. 여기는 walk-in closet 공간 충분합니다. Walk-in closet 있고요. 여기는 full bathroom, full bathroom 이렇게 되어 있고, 약간의 포이어를 지나면 가기 전에 이렇게 storage가 다 돼 있고, 지금 이 층 이거는 약간 utility room으로 인터넷 그런 라우터 이런 것들을 다 숨겨놓았고요. 여기 살짝 공부하는 코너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쪽에서 내려다본 kitchen 광경 너무 이쁘시죠? 그 다음에 bedroom number five. 자, 이게 약간 neutral 톤으로 약간 젠더가 없는 그런 방으로 꾸며져 있고요. 방 안쪽에 closet space 있고 천장으로 다락으로 이동할 수 있는 문이 되어 있네요, 여기. 그 다음에 이 방에 standing shower, standing shower 있고요. 파스텔 톤으로 너무 이쁩니다. 자, 그럼 five bedroom five house, five bedroom five bath house, 디자이너의 한 수가 느껴지는 프리스코 텍사스 중심부에 위치한 고급스러운 Huntington 홈 투어는 여기까지입니다. 프리스코는 최고 수준의 학교, 프리미엄 쇼핑, 그리고 활기찬 미국의 life를 알 수 있는 또 세금과 여러 가지 혜택이 있는 가장 핫한 곳이기도 하죠. 궁금하시거나 더 알고 싶으신 부분 오팔영 사구팔구 팔이사로 연락주세요. 성실하게 답변해 드릴게요. 오팔영 사구팔구 팔이사. 감사합니다.